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이 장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에서는 요시야 임금에 대한 이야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팔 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시야 왕이 팔 세에 즉위한 것입니다. 왕이 통치하는 나라, 이 나라에서 아주 이렇게 어린 나이의 사람이 왕이 된다는 것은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순간입니다. 국가적으로 혼란이 있을 수 있는 시대인 것이죠. 정치적으로도 군사적으로도 또 신하와 왕의 관계에서도 굉장히 어려운 순간이 바로 이런 상황입니다. 아주 어린 나이에 왕이 됐을 때 신하들은 왕을 함부로 하려고 하고 자기 손아귀에 놓으려고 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요. 그런데 요시야 임금의 때에는요, 오히려 안정되고 평안을 누리는 것을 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는가? 이것은 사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관계적 특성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유다, 이스라엘은요, 세상의 여느 나라와는 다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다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중요한 본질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냐는 거예요. 지금 이 나라에 다스리는 왕이 나이가 몇 살인가? 이 왕이 어떤 자질을 갖추었는가? 왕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가? 사실은 그런 것보다도 더 중요한 건 지금 왕과 하나님이 어떤 관계에 있는가? 또 이스라엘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있는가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여덟 살 어린아이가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또 올바른 신앙관을 가지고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또 그 나라를 이끌어간다는 것은 말이 되지가 않아요. 근데 요시야 왕 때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게, 선하게 그 백성들을 이끌어가고 나라를 다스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그 원인을 요시야 임금의 어머니와 또 대제사장에 있다 이렇게 말씀해요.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디다요 보스갓 아다야의 딸이더라. 지금 말씀을 보면 요시야의 어머니가 누구인지 밝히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사실은 다른 말씀을 보면 왕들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왕들의 할아버지가 누구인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근데 정말 특이하게도 요시야는 어머니가 누구인지 밝히는 거예요. 아버지도 왕이었고 할아버지도 왕이었지만 지금 밝히고 있는 것은 요시야의 어머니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의 인생에서 또 성경에서 주목하는 부분이 바로 어머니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어머니의 신앙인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보면 대제사장 힐기야의, 힐기야를 따라서 또 어머니를 따라서 이렇게 신앙의 모습을 잘 갖춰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에 왕이 므술람의 손자 아살랴의 아들 서기관 사반을 여호와의 성전에 보내며 이르되. 지금 왕 열여덟째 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이제 스물여섯 살, 이제 자기의 어떤 가치관이 서고 이제 왕으로서 이제 살아가는 것이죠. 요시야 왕이 이제 왕이 되고 나이가 스물여섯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명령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스스로 결정할 나이가 되었는데도 지금 하나님 보시기에 문제가 없이 아주 잘 나라가 잘 다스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한 말 없이 잘 되고 있는데요. 스승을 따라서 어머니의 신앙을 따라서 잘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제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제까지는 어머니를 따라서 또 스승을 따라서 살아왔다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요시야 임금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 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대제사장 힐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힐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지금 성전을 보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들을 요시야 임금이 명령하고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 율법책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학자들은 이 율법책이 왜 지금 성전 보수할 때 나왔는가? 성전에 있어야 할 율법책이 왜 성전을 보수할 때 찾아냈는가? 이거에 대한 이유를 요시야 임금의 전대왕, 선대왕들이 너무나 악했기 때문에 이 악한 때에 율법책을 잃어버릴까봐 걱정해서 꽁꽁 숨겨놨던 것을 지금 찾아낸 것이다. 이렇게 추측하고는 합니다. 그러면 발견된 율법책이 무엇인가? 이것에 대해서 의견이 많아요. 어떤 사람들은 모세 오경을 발견한 것이다. 아니다. 신명기 책을 발견한 것이다. 여러 의견이 있지만 확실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발견되어진 거예요. 성도님도 오늘 말씀을 보면 참 신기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 놀라운 것을 볼 수 있어요. 요시야 임금 바로 전의 왕이 누구였냐면요, 아몬이라는 사람입니다. 아몬 왕이에요. 그리고 그 전 왕이 누구냐면 므낫세입니다. 이들은요, 너무 악했어요. 남유다 왕 중에서 아마 가장 악한 왕을 뽑으라 하면 이 왕들을 뽑을 수 있을 거예요. 열왕기하 이십일 장 구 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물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어떤 민족보다도 더 심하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통 악하다 이런 걸 평가할 때 다윗의 길을 따르지 않았다, 그가 악했다 이렇게 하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 여러 민족들보다도 더 악했고 이 백성들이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 악한 일을 한 이유는 므낫세의 꾀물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성도님들, 므낫세 왕이요, 짧은 기간 통치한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보면 오십오 년 동안이나 통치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므낫세, 아몬 거의 육십 년 가까이가 지금 악하고 악한 시대에 놓여 있었던 거예요. 말이 육십 년이죠. 저희가 일제치하 사십오 년, 사십 년 조금 넘게를 겪으면서요. 삼십육 년, 네, 사십, 네, 삼십육 년을 겪으면서요.
이 사람들이요, 딱 해방되었을 때 이 어린아이들이 해방되었다, 선생님들이 울면서 우리나라가 해방됐다 말했는데요, 우리나라는 일본이지 않습니까? 왜 기뻐하죠? 그러면서 눈물을 흘렸다는 거예요. 삼십 년밖에 안 됐는데 그 민족의 정체성이 하마터면 완전히 뒤흔들릴 뻔한 그런 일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므낫세와 아몬 왕 때 악한 시기가 바로 육십 년, 거의 육십 년 가까이입니다. 이러니 얼마나 백성들이 타락했고 또 어떤 희망을 볼 수 있었겠어요. 아무도 이곳에서 영적인 회복이 바로 일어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을 보세요. 여덟 살짜리 어린 아이가 왕으로 세워졌음에도 하나님이 선한 일을 보이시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왕이 자라났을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보이시는 거예요. 율법을, 율법을 보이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일을 보이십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반응하는 것이 나옵니다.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지금 사반이 말한 것입니다. 율법을 읽은 거예요. 그랬더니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여러분, 요시야 왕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옷을 찢어버립니다. 옷을 찢는 것은 자신의 죄를 인정합니다라는 고백이에요. 또 자기의 직위, 신분 이런 것들은 다 상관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서겠습니다. 그런 겸손의 표현이거든요. 그리고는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것을 이제 명령해요. 선포해요. 우리는 죄인이었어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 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일 발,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지금 깨달아진 거예요. 말씀을 듣고 옷을 찢고 회개하며 그 말씀들이 깨달아진 겁니다. 우리가 얼마나 큰 죄를 지었구나. 우리가 얼마나 악한 죄를 지었구나. 백성들에게 말하라. 우리가 얼마나 악했는지 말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서자.
유다의 죄를 알고 먼저 무릎 꿇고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에게 우리 하나님 앞으로 다시 서자. 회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유다 왕 이전에 육십 년의 암흑기를 보냅니다. 아무런 희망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고 그 말씀을 깨달음으로 지금 유다에는 새로운 회복의 물결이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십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요시야 왕과 백성의 회개를 지금 들어주시는 거예요. 너희들 내 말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들 멸망시키겠다. 그 말씀을 듣고 요시야와 백성들이 회개합니다. 무릎을 꿇어요. 그 저주의 말씀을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졌다고 오늘 말씀합니다. 성도님들, 마음이 부드러워진 것은요, 씨 뿌리는 비유에 보면 이제 좋은 밭, 좋은 밭의 상태, 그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징계의 말씀을 듣고, 아, 하나님의 말씀이 이것이니 내가 그 말씀대로 사, 살아가겠습니다. 이 고백을 하고 그 말씀을 진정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진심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들으신 거예요. 너희들의 기도를 내가 들었다. 너희들에게 내게, 내가 응답하겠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려 오셨는가 알 수 있어요. 육십 년간 찾지 않았던 이 백성들이, 암흑기를 보냈던 이 백성들이 다시 내 앞으로 나왔구나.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참 중요한 순간이지 않습니까? 이제, 이제 화수, 목, 금, 토, 주일 오 일 뒤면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중고등부 수련회가 시작되고 쭉쭉쭉 이제 유초, 유초등부, 유치부, 성경학교, 그리고 청년부 수련회까지 말씀을 듣는 시간들이 이제 막 몰려 들어옵니다. 이때가 얼마나 중요한가요? 어린아이들이 요시야 임금이 여덟 살 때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 유다의 그 신앙을 책임진 것처럼, 회복된 것처럼 우리 아이들이 어린아이지만 말씀이 그 아이들에게 들어가고 말씀이 선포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아가는 시간입니다.
성도님들, 오늘 말씀처럼 우리 아이들이 또 우리 섬겨주시는 분들이 은혜 가운데 거하고 말씀으로 새로워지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 말씀으로만 우리는 새로워지고 그 말씀으로만 자라나고 그 말씀에만 소망이 있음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으로 또 나아가시고 또 공동체와 가정과 모든 속해 있는 곳을 세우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